자, 예제 구 번은 p제곱 빼기 q제곱이 영보다 크다면 p제곱은 q제곱보다 크다는 말이지. 자, 그렇다면 피큐가 양수라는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만 바로 어떻게 말할 수 있어? 제곱에서 크면 p도 크다고 말할 수가 있어. 이거는 절대 부등식 가서 한번 증명할 거야. 음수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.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크지만 음수는 얘가 더 크잖아. 근데 양수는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지가 않지. 그지? 이건 절대 부등식에서 한번 증명할 거다. 알겠지? 그래서 그대로 부등호가 보존된다는 거다. 알겠지? 자, 넘어간다. 자, 보기 이 번. 다음 부등식을 해를 구하라 했는데 이건 뭐냐? x에다 일을 넣어주면 여기다 일을 이렇게 넣어주면 영이 나오고 삼을 넣어줘도 영이 나오는데 일보다 작은 어떤 수를 넣어도 이 값은 어떻게 되냐면 일보다 작은 거 예를 들어서 영을 넣어봐. 함수값이 뭐니? 양수지. 일과 삼 사이에 이 같은 거 넣어봐. 음수지. 삼보다 큰 수 사 넣어봐. 양수지. 맞니? 자, 이것은 왜 이렇게 설명을 하냐 하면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큰 그러한 x의 범위를 보니까 위에서 보니까 양수, 전체 값 양수가 나오는 거는 일을 기준으로 <coughs> 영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작거나 또는 x가 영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삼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지. 지금 딱 보니까 그지? 응? 그 다음에 이 전체를 계산해서 영보다 작은 건 요거야. 그러한 x는 어디서 어디까지야? 일에서 삼까지란 걸 알 수가 있지. 그지? 자, 그러면 지금 이 보기 이 번은 왜 주어졌냐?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방식을 설명하기 위해서야. 어떻게? 우리가 첫째, 이 차 함수에서도 한번 했지만 이 차 함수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자. 이 이 차 함수는 x절편이 일하고 삼이잖아. 그지? 일하고 삼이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. 그럼 이 이 차 함수의 y값이 영보다 큰 것은 어디야? 여기지. y좌표 다 영보다 크잖아. 그러한 x의 범위를 구해라. 이렇게 x의 범위. 그럼 x의 범위는 뭘 기준으로? 이게 중요해. x절편, 즉 방정식의 입장에서 해를 기준으로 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. 이 일과 삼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 이꼴 영을 만족하는 해잖아. 그지? 그 해를 기준으로 어떻게 돼?
일보다 작거나 삼보다 큰 쪽에 y값, 이 전체를 계산한 값이 양수가 됨을 알 수가 있지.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은 건 뭐야? 어디가 음수야? 그렇지, 여기지. 요 부분이 y좌표가 다 음수지. 그러한 x의 범위는 어떻게 되지? 일과 삼 사이라는 거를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알 수가 있잖아. 그지? 즉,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. 이 차 부등식은 뭐다? 주어진 이 차, 이 차 부등식의 값을 y라고 두고 어떻게 읽어줘야 된다? 이 번 같은 경우는 y가 영보다 큰 그러한 x의 범위를 구하라. 이렇게 읽으라는 사실을 주는 거야. 이 예시가. 알겠지? 자, 이거는 그래프로 해를 구한다면 이 밑에 거는 뭘 말하냐, 뭘 말하냐면 곱해서 양수란 말은 A가 양수이다. 그리고 B가 양수일 수도 있고 또는 A가 음수라면 그리고 뭐다? B가 음수라는 걸 말하지. 그지? 그 다음에 곱해서 음수란 말은 A가 양수잖아. 그리고 B가 음수이고 또는 A가 양수, A가 음수라면 A가 음수잖아. 그리고 B가 양수라는 의미와도 같지. 그지? <clears throat> 요렇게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지. 그지? 그러면 요렇게 해서 풀 수 있다는 거야. 아까 위에 있는 보기를 한번 보자. 이 차 부등식을 첫째 인수분해를 했지. 했을 때 얘가 A고 얘가 B야. 그럼 봐. A가 양수라면 그리고 B도 양수여야 돼. 또는 A가 음수라면 그리고 B도 음수여야 돼. 그럼 요거는 뭐야? 일보다 크다, 삼보다 크다 얘를 둘 다 만족하는 것은 어떻게 나온다? X는 그렇지. 삼보다 크다가 나오지. 얘는 뭐야? X가 일보다 작다, 삼보다 작다의 공통범위는 뭐야? 일보다 작다가 나오지. 그지? 그럼 아까하고 똑같잖아. 함수로 봤을 때 일과 삼을 지나는 이러한 이 차 범위인데 함수인데 X가 Y값이 영보다 큰 부분은 이렇게 됐었지. 그지? 그래프를 봐도 X가 일보다 작거나 또는 삼보다 크다는 것이 나오고 이렇게 부호를 대수학적으로 따져서 푸는 것도 똑같이 이렇게 해가 나와 안 나와? 이렇게 나오지. 그지? 지금처럼 이렇게 육 번처럼 푸는 방식으로 해도 답이 나오고 그래프로서 봐도 답이 나오는데 우리가 그래프가 좀 더 눈에 잘 들어오니까 앞으로 그래프로 풀기로 한다. 이런 개념이 있다는 것만 알면 된다. 알겠지?
자, 보기 삼 번 다음 함수 그래프를 그려라 했어. 자, 그려보자. 먼저 표준형을 고쳐서 꼭지점을 구할 거야. <clears throat> 음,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? 이 일을 꼭지점을 하는 이름, 이 마이너스 일을 꼭지점을 하고 x절편이 일하고 삼이지. 그래프가. 다시 이 마이너스 일을 꼭지점을 하지. x절편이 일하고 삼이잖아. 딱 봐도 그지? 뭐야? 일하고 삼이야. y절편은 뭐야? 일, 이, 삼이지. 자, 요 점들을 지나는 그래프가 요렇게 돼. 여기가 일, 얘가 삼이지, 그지? 맞아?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야. 자, 얘 같은 그래프는 어떻게 되지? 우리 이차함수에서 배웠지? 이, 얘 같은 그래프는 자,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x축을 기준으로 보면 어떻게 돼? 이 영이 꼭지점인 이런 그래프지. 자, 얘는 뭐야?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일이잖아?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? 이렇게 돼서 이 일을 꼭지점으로 하는 요런 그래프가 되면 알 수가 있지. 알겠니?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이 나온다. 자, 그럼 이거를 왜 하냐? 얘는 x축과의 교점, 즉 y가 영이 되는 그러한 x값이 두 개가 나오니까 얘의 판별식은 영보다 큰 그래프지. 얘는 판별식가 영인 그래프고 얘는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판별식가 영보다 작은 그래프지. 그지? 자, 이 그래프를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삼아 뒤에 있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. 자, 보기 삼 번 다음 물음에 답하라 했지. 그지? 자, 보자. y자리가 영이야. 그럼 x절편 구하는 거지. y에 영 넣어주면 x값이 일하고 삼이야. 아까 했잖아. 이, 얘는 해가 없어. A 부호 둘 다 양수야. A는 최고차항의 부호를 말하지. 요거 A 부호. 판별식 D는 뭐야? 교점의 개수가 두 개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크지. 근이 두 개니까. 근이 하니까 영이고 영보다 작다는 게 나와야 되겠지. 그럼 x절편은 역시 y가 영이 되는 x값이니까 구해주면 얘는 없어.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부등식을 보는 법을 가르쳐주지. 이 그래프가 x축을 기준으로 여기서 그려봐라 했는데, 자, 세 가지를 한번 그려보자.
첫 번째 거는 일과 삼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였지 아까? 얘는 요렇게 되고 얘는 떴지. 맞아? 그러면 요거는 뭐야? 요것의 의미는 y값이 영보다 큰 그란 x의 범위지. 그럼 그래프 보면 y값이 영보다 큰 게 어디야? 여기지. 얘는. 얘는 요거 빼고 다 되지. 얘는 다 영보다 커. 그지? 자, 그래프를 봤더니 얘는 해가 어떻게 된다? 일보다 작거나 또는 삼보다 크다. 이런 것들이 포인트지. 얘는 뭐다? x가 이가 아닌 모든 실수가 다 되네. 얘는 뭐다? 모든 실수가 다 되지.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야? 얘는 같다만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등호만 넣어주면 되지. 얘는 뭐야? 요것도 되잖아. 영이니까. 따라서 뭐다? 모든 실수지. 다 영보다 크거나 같지? 얘는 모든 실수지. 자, 모든 실수. y값이 영보다 작은 건 얘는 뭐야? 여기지. x가 일과 삼 사이. 그럼 요 밑에 거는 뭐야? 등호만 넣어주면 되지. 얘는 영보다 작은 게 없지. 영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얘는 하나 나오지, 이라고. 얘는 영보다 작은 거 없고 작거나 같은 것도 없지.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어? 이 차 함수 그래프를 보고 x절편을 구한 다음에 이 차 부등식은 x절편을 기준으로 y값이 영보다 큰 그란 x의 범위, y값이 영보다 작은 그란 x의 범위를 구하듯이 하면 이 차 부등식을 풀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. 그지? 자, 넘어간다. 자, 이 차 방정식 그러면 앞에 거를 보고 다시 한번 더 풀어보자. 지금 여기서 a가 양수고 판별식가 영보다 크고 알파 베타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면 x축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아까처럼 다시 정리를 해서 그려주면 얘는 요렇게 되고 얘는 중근이니까 요렇게 되고 얘는 요렇게 되지. 자, 이건 알파야. 그 영보다 큰 범위가 뭐야? 그렇지. 알파보다 작거나 베타보다 크지. 얘는 같다가 들어가지. 얘는 x가 알파와 베타 사이지. 얘는 x가 알파 이상 베타 이하지. 그래프를 보면서 알아야 된다. 얘는 뭐야? 영보다 큰 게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지. 그지? 얘는 그냥 모든 실수야. 그지? 너희들 글자로 적어라. 얘는 뭐야? 영보다 작은 게 없지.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알파 하나 있지.
요 그래프는 뭐니? 요 그래프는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지. 그럼 이 그래프는 뭐야? 영보다 큰 게 모든 실수지. 크거나 같은 것도 모든 실수지. 크거나 같으니까 큰 것만 있어도 되고 같은 게 없어도 돼. 크거나 같다. 이 말은 크다 또는 같다라는 뜻이거든. 영보다 작은 거 없지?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없지. 알겠니? 자, 요 베이스를 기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강조한다. 구. 여기에서 이 이차 부등식을 풀으라는 말의 의미는 함수 입장에서 y가 영보다 큰 그때의 x의 범위로 본다. 꼭 정리해라. 그러면 예제 십 번 시간 줄 테니까 화면을 멈추고 한번 먼저 풀어봐. 자, 다들 다 풀었지? 일, 삼, 일, 이 인수분해한다. 어떻게 되지? 뿔마지. 그 인수분해주면 얘는 해가 뭐가 있지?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이에 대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돼? 요렇게 되지. 그지? 그럼 뭐야? y값이 영보다 큰 데가 여기지. 그래서 첫 번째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라고 나오지. 그지? 자, 그 밑에 거 이 번 한번 보자. 얘는 뭐야? 인수분해가 안 되지? 그럼 어떻게 주냐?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써서 x절편을 구해야 돼. 왜? 어차피 x절편 기준으로 보는 거니까. 그지? 그럼 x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지? 짝수 공식 쓰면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지? 요렇게 되는데 이 마이너스 루트 이, 얘가 이 플러스 루트 이야. 그럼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건 뭐야? 여기지, 여기. 여기가 y좌표가 다 음수잖아. 그지? 따라서 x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지? <clears throat> 이차 방정식과 어느 정도 연계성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자, 지금까지 보면 이차 함수는 x축을 기준으로 크게 그래프를 몇 가지를 크게 카테고리를 나눌 수 있냐면 x축을 기준으로 자, 이거, 이거 뜬다. 요거, 요렇게, 요렇게 여섯 가지가 있으면 알 수 있지. 그럼 그래프만 딱 보면 떠올라야 되는 식이 뭐냐? 아, 최고차항의 부호와 판별식 교점 두 개지. A가 영보다 크고 판별식 D는 영이야. A가 영보다 크지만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아. A가 영보다 작고 판별식 D는 영보다 큰 그래프야. A가 영보다 작고 교점 판별식 D는 영이야. 그지? 근이 하나니까. A가 영보다 작고 판별식 D도 영보다 작은 그래프야. 해서 이 그림만 봤을 때 요것들의 조건이 반드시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. 이게 기본이야. 알겠어? 자, 그럼 예제 십일 번 한번 보자. <clears throat> 다음 이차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이와 삼 사이일 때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랬지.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그래프를 여섯 가지를 그려놓고 조건에 맞는 거를 한번 따져보자. Y값이 영보다 큰 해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럼 얘 한번 볼까? 영보다 큰 건 얘는 요거야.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모든 수가 다 돼. 얘도 모든 수가 다 돼. 그럼 이렇게 안 나오지? 그럼 요건 나가리. 위, 위에는. 자, 밑에 영보다 큰 건 요거야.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하나밖에 없고 얘는 없지. 따라서 요렇게 해가 나오는 그림은 요거야. 요게 당첨이야. 그럼 이 그림을 보고 아까 뭐가 떠올라야 된다 했어? A는 음수구나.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구나. 두 개는 무조건 떠올라야 돼. 근데 판별식은 그다지 필요가 없어. 왜냐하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여기 조건이 있어. 여기 x값이 마이너스 이와 삼이라고 나와 있어. 이게 나와 있다는 뜻은 이 이차 부등식이 A의 최고차항 모르지만 이렇게 마지막에 인수분해 됐다는 것을 의미하지. 그지? 그지? 요게 요렇게 됐다는 거야. 그렇지 않니? 이것의 해가 요렇게 나왔다는 거지. 응? 그럼 어떻게 줄까? 우리가 요 부등식을 전개하면 뭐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이 식과 주어진 이차 부등식이 같은 식이잖아. 따라서 뭐가 나와? B 자리에 마이너스 A가 있고 C 자리에 마이너스 육 에이가 있어서 B와 C를 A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지? 그렇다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이차 부등식에는 어떻게 주면 돼? 구한 B와 C 조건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되지. 자, A가 영보다 작다는 걸 반드시 구해야 돼. 그지? 그러면 A가 영보다 작으니까 양변을 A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? 바뀌지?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또 한 번 더 마이너스를 곱하자. 또 바뀌지? 그러면 이 엑스, 삼 엑스, 일, 마 일, 뿔 하면 요렇게 하면 어떻게 돼? 요렇게 나오지, 그지? 따라서 이거는 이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됐다? 이 엑스 더하기 일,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주어진 식이 인수분해 되면 알 수 있지. 그럼 해는 어떻게 되지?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근우 이 이차 방정식이었다 본다면 x절편을 하는 일은 이차 함수지. Y값이 영보다 작은 건 요거잖아. 그지? 따라서 그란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상 삼분의 일 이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지. 알겠니? 자, 넘어가자. 자, 예제 십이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.